참 예수님. 네, 오늘은 부활 제4주일 성소주일입니다. 성소주일에서 성소라는 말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말 그대로 거룩한 부르심이라는 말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룩한 부르심을 표현할 때 우리가 흔히 무엇을 얘기하냐면, 첫 번째는 사제성소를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수도성소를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선교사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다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미사? 성체성사? 큰일 났네. 아무도 모르네. 혼인성사. 역시 선교분과장님. 요렇게 하고 혼인성사 해도 목소리로 다 알아요. <laughs> 혼인성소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이제 결혼을 하시고 또 결혼을 할 예정이고 혹은 결혼을 했었을지도 모르고 뭐 다양한 상황들이 있지만 뭐 사제가 되는 부르심, 또 수도자가 되는 부르심, 또 혼인을 하는 부르심, 또 뭐 자녀를 또 출산해서 양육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거룩하게 부르시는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사제 성소만, 수도 성소만 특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고 하고 계시는 이 혼인 생활도 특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역할이 없다면 미사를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교우분들이 없으니까. 네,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불러주신다. 그래서 성소주일에는 겉으로 보이는 가장 그 어떤 표면적인 것은 사제와 수도자의 성소에 관해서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를 부르시는 하느님의 음성에 응답하는 날이라고 이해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성소주일에 오늘 복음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살펴보면 이 착한 목자에 관련된 복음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복음에 등장하는 인물과 동물이 있는데, 첫 번째는 착한 목자고, 두 번째는 양도 동물, 양도 있네요. 네, 동물이 둘이 있습니다. 양이 있고 또 이리가 있고 또 삯꾼이 있죠. 그래서 착한 목자와 삯꾼이 있고 양과 이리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착한 목자는 누굴까요? 예수님이실 거고, 그러면 양은 무엇일까요?
예? 우리들? 믿음? 우리들이죠. 양. 삯꾼은 누굴까요? 악마. 네, 악마 혹은 유혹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엄밀히 따지면은 착한 목자를 대신해서 삯꾼이 일을 하는 것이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삶 안에 이 양의 탈을 쓴 이리, 늑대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나에게 좋은 것을 마련해 주는 것처럼 보이는 나쁜 것들이 있죠. 유혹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이 이 삯꾼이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리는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건데 여러분들이 이리를 말씀하셔서, 이리를 말씀하셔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도 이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을 위협하는 다양한 어려움들, 난관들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러한 배경에서 이제 오늘 복음 내용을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착한 목자와 삯꾼의 가장 큰 차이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착한 목자와 삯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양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요. 제가 그 주일학교 어린이 미사 때에 아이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너네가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아빠가 있어. 신부님이 있어. 누가 너네 구해주겠어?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래서 주저주저 하더라고요, 애들이. 신부님도 혹시 날 구해주지 않을까? 그러길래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신부님 수영 못해. 그랬더니 모든 아이들이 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그러더라고요. 그 예 안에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아버지가 생각하는 자녀의 마음과 제가 그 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똑같을까요? 다를 겁니다. 소중하고 아껴줘야 되고 하는 마음은 똑같을지 몰라도 정말 내 생명을 다 내던지면서까지 뛰어들 정도의 결단은 아마도 저보다는 아버님께서 더 있으시겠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녀, 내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서라도 살려야 되는 존재, 이 생각이 가장 지배적이실 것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뛰어드실 겁니다. 저는 약간 주저하겠죠. 아, 오늘 속옷 색깔을 못 입었더라, 이런 고민들도 있을 수 있고. 네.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러한 마음가짐을 이야기합니다. 착한 목자와 삯꾼은 그런 마음가짐 자체가 다르다. 위협스러운 상황, 어려움이 오면 이 착한 목자는 마지막 순간까지 양들을 위해서 투신하지만 삯꾼은 내가 위협을 느끼면 바로 줄행랑을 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단락에서 보면 이 양들을 부르시는 목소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 인터넷 글을 봤는데 재밌는 글이 하나가 있었는데, 남자 둘이 친구가 해외에 이제 그 여행을 간 거예요. 여행을 딱 갔는데 그 여행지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갔더니 거기에 그런 게 있는 거죠. 그 누드비치라고 하는 거 아세요? 모르세요? 제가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릴까요? <laughs> 네, 누드비치라는 곳은 모두가 다 합의를 하고 뭐 수영복이나 이런 것도 안 입고 다 탈의를 하고 해변가에서 수영을 즐기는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행복하시죠? 네. <laughs> 그래서 남자 그 두 친구가 야, 여기 누드비치라는 데가 있대. 그래서 어떤 호기심과 설레는 마음으로 누드비치를 이제 딱 갔습니다. 갔더니 원래는 거기에 사람이 거의 잘 없나 봐요. 근데 꽤나 사람들이 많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이제 선글라스를 다 끼고 시선은 전방을 보는 것 같지만 시선은 어디 향해 있겠어요? 막 눈이 돌아가면서 이제 막 걷기 시작을 했죠. 막 걷기 시작을 하는데 다 서양인들, 외국인들밖에 없었는데 딱 봤는데 저쪽에 동양인이 한 명이 이 뭐죠 이거 썬팅 오일 이걸 쫙 바르고 여성분이 탁 선글라스를 끼고 딱 누워 있는 거예요, 해변에. 그래서 지나가면서 어? 야, 동양인이다 하면서 야, 한국 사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중국인인 것 같아. 아, 아닌 것 같은데. 남자 둘이서 쑥덕쑥덕 거리면서 그 여자를 착 지나갔습니다. 시선은 어디로? 앞을 보고. 진짜 눈 어디를 향했을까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걸어왔던 거죠. 쓱 지나가면서 가까이 이르렀을 때 딱 봤는데 모래가 이렇게 깔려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이제 뭐 수건 같은 거, 큰 수건을 이제 딱 깔고서 있는데 그 수건에 조그만하게 메이커가 붙어 있는 거예요. 뭐라고 붙어 있는지 아세요? 송월이라고. 그래서 지나가면서 야, 한국 사람인가 봐. 송월이야, 송월. 쑥덕쑥덕 거렸어요. 그러면서 지나감과 동시에 뒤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을까요? 후다다다다다 막 정리해서 온몸을 가리고 도망가는 그런 일화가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외국에서는 죄다 외국말만 쓸 거 아니에요? 근데 지나가는 그 남성 둘이 쑥덕쑥덕거리는 한국말 소리를 그 여자는 기가 막히게 들었다는 겁니다. 왜? 한국어가 들렸기 때문에, 내가 아는 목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나오는 단락이 바로 그러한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착한 목자는 양들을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양들은 주인의 목소리를 기가 막히게 알아듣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자주 듣고 친밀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즉각적으로 목소리를 알아듣는 것이죠. 낯선 존재였다면 알아듣지 못했겠지만 너무나도 익숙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알아듣는 것이죠.
우리도 하느님과 가까이 하면서 하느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한다면 아무리 혼잡한 시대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내 주변이 어지럽다 하더라도 그 와중에 하느님의 목소리가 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양한 막 유혹의 목소리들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나에게 요셉아, 그쪽으로 가면 안 돼. 마리아야, 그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즉각적으로 알아듣고 노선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목숨을 좌지우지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권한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잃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내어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선택해서 내어놓으시는 분이고, 그리고 원하실 때에는 그 목숨을 다시 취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내가 원치 않게 잃었다가 내가 원치 않게 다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로 내어놓을 수도 다시 취할 수도 있는 권한을 지니신 분. 그러한 분은 결국 누구를 뜻할까요? 하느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이제 밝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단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착한 목자 비유 안에서 마음 자세를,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해주고 계시고, 또 알아들을 수 있는 목소리와 또 당신께서 어떠한 권한을 지니고 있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자, 오늘 이 일독서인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등장을 하는데, 베드로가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신문을 받기 전에 이 베드로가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지만 그 이전에 어부였죠. 그리고 어부였던 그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야, 저쪽으로 가서 그물 좀 던져봐. 아유, 제가 이걸로 밥 먹고 산 지가 몇 년인데 안 돼요. 제가 밤새 노력했는데 안 돼요. 했다가 말을 따랐더니 물고기를 많이 낚게 되고, 그를 통해서 헉, 이 사람 뭐지? 하는 놀라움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아, 저 사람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보다도 더 물고기를 잘 잡는 것으로 보아서 특출난 뭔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좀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을 거예요. 저 사람을 쫓으면 굶어 죽진 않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고 나서 살펴보니 이분이 말씀도 복음에 관한 율법에 관한 해석도 기가 막힌데 보이는 표징들을 보니 이루어질 수 없는 기적들을 막 일으켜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저 사람 뭐지? 나는 그냥 굶어 죽지 않으려는 마음으로 따라 나섰는데 알고 봤더니 막 예언도 하고 기적도 일으키는 그런 예언자네? 와, 대단한데? 하는 마음을 가졌다가 이분이 점차적으로 일반적인 예언자와는 전혀 다르네. 이 사람이 임금이 된다면 나도 한자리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인간적인 욕심도 있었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형을 받기 전에 고문을 받고 신문을 받으실 때에 그 모닥불 앞에서 불을 쬐고 있다가 어떤 여인이 그러죠. 당신도 예수의 제자가 아니요? 그랬더니 그때 어떻게 얘기를 했었죠? 나는 모르오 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했었던 모습. 세 번이나 모른다고 거부했었던 그가 예수님의 부활을 마주하고 또 그분의 이 오상을 눈으로 만져보고 확인한 이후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변화하게 되죠. 이것을 복음의 표현들로 살펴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와의 관계를 맺으실 때 종과 주인의 관계로 구약 성경에서 맺었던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나는 너희를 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대한다? 친구, 벗으로 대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죠. 그런데 또 나아가서 어떤 관계로 변화시켜 주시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서, 가족 구성원으로서 받아들여 주시려고 하십니다. 그 받아주시는 것의 가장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하느님께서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양떼 무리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오늘 나오는 이 일독서의 베드로는 그 양떼 무리에 들어갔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 베드로는 너무나도 명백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곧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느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바로 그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여러분 앞에 온전한 몸으로 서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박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신지를 밝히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이제는 죽음의 위협에 놓여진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목숨의 주인은 누구이시기 때문에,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목숨을 잃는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다시 나를 살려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굉장히 당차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성서주일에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다양한 방법 안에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저에게서는 사제성소로 부르실 것이고, 또 수도자들에게는 수도성소로, 또 여러분들에게는 혼인성소로, 또 이 사제, 수도자, 혼인성소 외에도 다양한 부르심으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실지도 몰라요.
가장 우리의 일상 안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르심이라고 한다면 우리 본당 안에 봉사직을 이야기하는 것도 또 하나의 부르심일 수 있겠죠. 혹은 성전 건립을 할 겁니다. 조금씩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하느님의 부르심일 수 있고, 다양한 모든 것들이 사실 하느님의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그 부르심을 잘 새겨듣고 또 알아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연 사람만이 하느님의 뜻에 함께하는 것이고 하느님 가족 구성원으로 하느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이죠. 내 삶 안에 다양하게 다가오시는 하느님의 부르심, 그 부르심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서 나의 삶을 또 뒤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